자, 일 대일 모르크의 늪에서 자, 요기만즈님의 예, 세르비아 출신의 요기만즈 선수와 그리고 미국의 빈디카레 X, 엘다와 오크, 오크 대 엘다 양쪽 다 일 대일 타이 상황에서 진행합니다. 자, 일단은 뭐 엘리트 유닛들 도, 동일하고 독트린도 동일합니다. 예, 맞대쪽 빈디카레 님께서는 엘리트 유닛을 한짝 좀 바꿔주셨어요. 레이스 나이트에서 예, 아우타카 카이어로 바꿔주셨네요. 자, 술, 플라즈마 수류탄 강화를 달아준 걸로 보고 나머지는 똑같은 걸로 예, 예상이 됩니다. 자, 상황을 봅시다. 오크 쪽에서는 자, 우리 요기만즈님께서 일단 워캄프에서 예, 그레친 두 분대 생산하면서 슬러거들 두 분대 나와주고 있고, 엘다 쪽에서도 지금 다이어벤저 분대 뽑아가지고 지금 빠르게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다는 거. 자, 서로 일단 먹어주는 게, 네, 서로 일단 먹어주는 게 앞에 있는, 예, 집 앞에 있는 자원들 먹어주고, 남쪽으로는 오크의 그레친들이 북쪽, 어, 근데 엘다 쪽에서 그렇게 자원을 먹기보다는 처음부터 견제 화력 들어가요. 예, 처음부터 다이어벤저 분대 가지고 예, 견제 화력 들어가고 있는데 자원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자원보다는 오크를 전면에 예, 차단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굉장히 좀 공격적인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이어벤저 분대 일단 세 분대가 예, 파악이 돼요. 예, 다이어벤저 분대 세 분대 가지고 움직여주면서 싸워주고 있는데, 일단 오크 쪽 병력이 쌓여지기 전에 다이어벤저 분대 이용해가지고 예, 최대한 좀 피해를 누적시킬 거라는 예상이 들어요. 자, 다이어벤저 분대 현재 세 분대 수류탄 하나 던져주고 한 마리 정도 맞았지만 뭐 이 정도는 뭐 슬로가도 끄떡없이 계속 싸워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이어벤저 분대 이용해서 슬로가드가 교전을 해주다가 자, 와타워 지려주려는 거 수류탄, 아, 캔슬. 자, 와타워 초반에 지려주는 거 막았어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지금 오크 쪽에서 다른 것보다 예, 오크 쪽 다른 것보다 지금 뭔가 하려는 걸 계속해서 저지시켜주는 예, 그런 엘다 플레이, 진짜 진성의 엘다 플레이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자원은 엘다 쪽에서 가져가고요. 아, 엘다 쪽에 된다. 오크 쪽에서 가져갔지만 엘다가 공격하러 들어왔고요. 남쪽에 있는 전기 자원은 음, 오크가 가져가고 있지만 열심히 본싱어가 예, 일단은 적군들이 가져가고 있다는 걸 파악해주고 있네요. 자, 지금 아드보이즈를 때리기보다는 뒤쪽에 있는 슈타보이를 때려주는 게 좀 더 효과적일 텐데, 아드보이즈가 워낙 이 스턴 걸어주는 게 좀 빡세가지고 예, 쉽사리 지금 도망치면 싸우기 좀 어렵죠? 아, 다이어벤저 분대, 예, 한 분대 분대 해체됐어요. 이거 좀 큰데?
오크 쪽에서 계속 꾸준히 공격해주면서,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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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 한 마리. 자, 자, 슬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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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과열되었지만 잡아냈고요. 나머지는 일반 슬러가라서 잡아내면 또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 슈타보이를 때려주면 더 좋겠지만 지금 슬러가 때문에 정신이 없죠. 자, 다이어벤저 분대 이용해서 슬러가 두 분대째 해체를 들어가진 못하고 있는 상황. 예, 수류탄 던져주면서, 아, 하지만 슬러가 못 잡았어요 아직까진. 샤우트가 계속해서 쉴드를 걸어주고 있기 때문에 슬러가 무난하게 빠져죽으러 가고요. 나머지 다이어벤저 분대 가지고 지금 이 과열게지가 끝나면은 예, 슈타보이와 맞교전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자, 원거리 화력면에서는 뭐 슈타보이 못지않게 다이어벤저 분대가 워낙 화력이 좋기 때문에, 자, 남쪽은 다이어벤저 분대 가지고, 예, 자, 다시 한번 더 자원 먹었습니다. 위쪽은 뺏겼지만 아래쪽, 아래쪽은 엘다가 현재 가져가고 있는 상황. 자, 위쪽에 있는 자원도 오크 쪽 자원을 엘다가 파괴시켜줬습니다. 자, 일찌감치 지금 와서 주면서 달려가 놓고, 자, 슬로가들로 달라붙어주면서 계속해서 제압, 예, 슬로우 걸어줘요. 자, 슬로우 걸어졌지만 엘다 어떻게든 빠르게 달려와면서, 예, 세이프 해줬습니다. 자, 세르비아의 요기만지의 오크 만만치 않은 화력으로, 예, 되게 공격적인 플레이, 예, 공격적인 엘다에는 공격적인 오크로, 예, 맞응수를 걸어주면서 교전하고 있습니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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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본식은 요거 살아가네요. 예, 체력 이 남았는데. 자, 웨베이 게이트 터져버리고요. 스톤보이즈 현재 체력 절반 이하로 떨어졌어요.
Rounding up a new Gretchin mob. New Gretchin mob is here. Power generator juiced up.
Got something I can shoot at now, do
Oi, Gretchins, watch yourselves. Boss, Gretchins are ready.
자, 오크 쪽에서 왼쪽으로 우회해서 들어가면서, 자, 엘다 쪽에서 현재 오른쪽에서 지금 못 먹었던, 예, 전기, 예, power generator, 예, 수급해주고 있고요. 엘다 쪽 다시 한 번 더 다이어벤저 들어가서, 예, 오크가 계속해서 지어주려는 자원을 파괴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오크 쪽에서 지금 상당히 지금 자원 수급에 곤혹을 치르는 동안 엘다 쪽에서는 지금 여기저기 지금 깃발 먹어주긴 했어요. 올리진 못했지만, 예, 먹어주긴 했어요. 여기, 예, 여기 위쪽도 지금 계속해서 견제 들어가고요. 자, 엘다가 정말 발빠르게 움직여주고 있긴 한데, 예, 돈이 부족한가요? 뭐가 부족한가요? 지금 엘다 쪽. 자, 수류탄 던져주면서 일단 그레친, 예, 끔살 내주고요. 일단 지속적인 피해는 엘다가 지금 내어주고 있긴 한데, 오크 쪽은 지금 큰 한 방을 지금 노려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스톤보이즈, 예, 체력 회복 다 해주고요. 일단 뭐 죽어나가는 게 해봤자 지금 그레친들 뿐이라 그렇게 오크한테 그렇게 큰 피해는 아닌 것 같다만 자원 먹는데 좀 짜증나긴 하겠죠.
Run power generator juiced up. Small fire happening just east of your position.
자, 파시어 마차 강림하자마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Boss, we got shooter boys ready to get shooting.
자, 지금 현재 서로 교전이 들어가는데 수류탄 두 개. 아, 엘다 역시 발빠른 이동속도로 피해주고요. 자, 들어와서 아이고, 자, 수류탄 하나 던져주고 잘 들어가긴 잘 들어갔어요. 자, 와타워 하나 파괴시켜주고요. 자, 살짝 또 쉴드가 상하니까 예, 빠졌다가, 자, 치고 빠지기. 엘다는 다른 것보다 치고 빠지기만 잘 외우면 돼요. 자, 자, 샤우트가 끝나기, 아, 끝났지만, 예, 시-, 샤우트 쉴드가 생성됐지만 잡아냈습니다. 자, 일단 퇴공로 뒤쪽은 스톤보이즈가 막아내줬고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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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막아줘야 될 텐데. 자, 포춘으로 해주고, 포춘과 동시에 지금 스톤보이즈는 잡아냈습니다. 자, 분위기 봐서는 지금 엘다 쪽이 좀 약간 좀 많이 우세를 해 보이는데, 자, 오크 쪽 현재 와타워 세 개, 예, 높은데 지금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높은 데는 지금 나와주지 못하고 일단 계속해서 슈타보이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다이어벤저 분대 다섯 분대까지 뽑아냈어요. 슈타보이 여기서 아, 안타깝게 창은 빗나갔고요. 자, 서로 간에 지금 예, 슈타보이와 다이어벤저 분대 간의 원거리 교전. 자, 와타워 지금 현재 두 개째까지 파괴시켜줬거든요. 지금 분위기는 좋아요. 자, 마차가 지금 제 역할을 톡톡히 잘해주는 상황이라, 자, 이렇게 되면 급한 대로 오크 쪽에서는 자, 위어드보이 챔프 여기 등장할 때까지 버텨줘야 된다는 거. 자, 서로 간에 지금 수류탄을 지금 날라다니고, 자, 오크 쪽에서는 추곤하느라고, 아, 높은 데 등장했어요. 높은 데 등장했어요. 자, 엘다 쪽 현재 일 tier에 머물러 있는 상태인데 오크 쪽 벌써 높은데, 와, 질러주고, 자, 고철을 아직, 아, 아, 도발 걸렸죠? 도발 걸렸죠? 도발 걸렸죠? 자, 이거 엘다, 이거 엘다, 이거 엘다. 수류탄에 의해서 파시어 마차까지 지금, 예, 지금 위기. 수류탄 넉백 잘 들어갔어요. 예, 마차 이거 퇴각 못하나요? 자, 이렇게 돼서 마시어 마차 도망 못 가면은 마차 죽어버리면 지금 엘다 입장에서 정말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인데, 뻥! 라스트 찬스. 자, 높은데 이끌고 들어와서, 예, 대놓고 지금 맞아도 됩니다. 자, 파시어 마차 열심히 도망가야 돼요. 열심히 도망가야 돼요. 죽어나가고요. 마지막 다이어벤저 분대까지 쓰러지게 되면서 이번 경기 오크가 가져갑니다. 그래서 사 강전 엔트리로는 요기만즈, 예, 우리 세르비아 국가의 요기만즈님께서 올라가 줬습니다.